남행열차, 두 번째 밤열차, 세 번째 뭐라고요? 다시 갑자기 소름 돋았네요. 어떻게 그렇게 바로 나와요? 세 번째 열차 뭐라고요? 기억해 주세요. <laughs> 그쵸? 우리 장민호 형님의 남자는 말합니다 다 알잖아요. 그죠? 그럼요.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고 굉장히 좋아하는 형님이니까 나태주의 인생열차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 <laughs> 아니, 부쩍 날씨가 좀 좋아졌어요. 그쵸? 부쩍 날씨가 좋아졌고, 그리고 앞전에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 태주씨가 청량에 처음 왔는데 저한테 청량에 대해서 인터뷰를 막 하자는 거예요. <laughs> 아무것도 모르는데. 근데 오는 내내 또 청량에 이제 또 노래 부르러 왔지만, 여러분들 만나러 왔지만은 제가 바깥에 창문을 열고 이 지역은 뭐가 좋나 해서 이렇게 계속 쳐다봤어요. 예. 근데 그냥 사람들의 그냥 기운이 좋은 거 있죠. 여러분 그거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예. 그래서 제가 찾아봤는데 뭐 여기서 굉장히 막 문화 콘텐츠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뭐 한우 시식하는 대회도 막 있는 것 같고, 물고기 잡는 것도 있는 것 같고, 예. 그 정도로 뭔가 열정적인 지역이라는 거를 제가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말 여러분들을 통해서 정말 다시 한 번 더 새삼 느끼고 가는 이런 모습들을 진짜 우리 또 군수님 앞에 계시니까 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또 저녁에 뭐 벌레도 있고 뭐 많이 좀 추우실 텐데 계속, 예, 물론 여기 태권도 배우시는 분들은 없죠 지금. <laughs> 또 예, 계속 막 움직여야 돼요. 예, 저도 감기 안 걸리고 안 아프려고 무대에서 막 방방 뛰는 거지 다른 이유가 있겠습니까? 항상 뭐 보면은 진짜 건강이 최고더라고요. 여러분들 항상 건강 챙기시고, 요즘 이제 환절기인데 정말 감기 조심하시고. 자, 세 번째 노래는요, 여러분들에게 정말 뭐든지 잘하고 싶은 남자가 되고 싶어서 세 번째 노래, 뭐든지 잘하는 사내가 되기 위해서 미운 사내 준비했습니다. 음악 주시죠. 아유, 기분 좋다. 뭐라고요? 앵콜이요? 근데요, 항상 놀라는 거지만 누가 말해줘서 세 곡 끝나자마자 앵콜 외치라고 했습니까? 누가 뭐 외치면은 뭐 고추 한 다발 더 준다고 <laughs> 하던가요? 맞아요. 이제 마지막 한 곡 남았어요. 예, 마지막 한 곡 남았어요. 자, 여러분들에게 기분 너무 좋으니까 제가 기분 좋을 때만 물어보는 게 있거든요.
실제로 나태주 잘생겼다 하시는 분 큰 박수 한번 주세요. <laughs> 실제로 나태주 되게 높이 나네 박수 한번 주세요. 아, 참 이게 저도 어쩔 수 없어요. 너무 기분 좋으면 막 더 떠요. 그러면 더 뜨면은 착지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, 이미 내 마음은 떨어져야 되는데 이미 내 육체는 안 떨어지고 있을 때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깜짝깜짝 놀래요. 예. 그러면 또 우리 청량에 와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저를 깜짝 놀라게 만들어주신 거 아니겠습니까? 좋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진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또 지금 이렇게 되게 환하게 웃어주시면서 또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나태주가 청량에 다시 또 올 수 있게끔 여러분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우리 태준에게 고맙고 또 우리 네, 민호형 팬분들 진짜 너무 감사드리면서 네, 마지막 곡을 남겼는데요. 아우, 기분 너무 좋네요. 나태주 신발 벗겠습니다. 그래, 아이고 여러분 갑자기 혈색이 왜 이렇게 좋아지셨지? 이거 보고 싶으셨던 거 아니에요? 이거 그쵸? 여러분들에게 처음 인사드렸던 나태주가 부른 그 노래 무조건 불러드리면서 저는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! 나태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멋진 나태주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와우. 정말.